오늘은 딸 미경이가 권해서 점집에 갔습니다. 요즘 자꾸 가슴이 답답하고 밤마다 이상한 꿈을 꿔서 미경이가 한번 가보라고 했거든요. 새벽마다 돌아가신 남편이 꿈에 나타나 제 손을 잡아끄는 꿈이었어요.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저를 어딘가로 데려가려고만 했습니다. 꿈에서 깨면 온몸이 식은땀으로 젖어 있었고 심장이 터질 듯 뛰었어요. 미경이는 엄마 그냥 한번 가보세요. 마음이라도 편해지시게라고 말했습니다. 골목 안쪽에 있는 작은 점집 문을 열고 들어가니 한복을 입은 점쟁이가 향을 피우고 앉아 있었어요. 방 안은 어둡고 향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벽에는 부적들이 빼곡히 붙어 있었고 촛불이 흔들리고 있었어요. 앉으세요. 점쟁이의 목소리는 낮고 차분했습니다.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방석 위에 앉았어요. 점쟁이는 제 손을 잡고 한참을 들여다보더니 갑자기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손금을 따라 손가락을 움직이던 그녀의 손이 멈췄어요. 이게, 이게 무슨... 점쟁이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녀의 눈빛이 공포로 일그러졌고 입술이 파르르 떨렸어요. 땀방울이 그녀의 이마에 맺혔습니다. 할머니, 이건, 이건 아니에요. 이 손금은... 점쟁이가 제 손을 확 놓으며 뒤로 물러섰습니다. 그녀의 눈에서 진짜 두려움이 보였어요. 무슨 소리예요? 뭐가 어떻다는 거예요? 제가 물었지만 점쟁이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소리쳤어요. 내일 죽기 싫으면 빨리 나가. 어서 나가요. 점쟁이의 손이 제 어깨를 밀쳤고 향로가 바닥에 떨어져 제가 흩날렸습니다. 촛불이 꺼지며 방안이 더 어두워졌어요. 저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고 점집 밖으로 비틀거리며 나왔을 때 다리가 후들후들 떨렸어요. 뒤에서 점집 문이 쾅 닫히는 소리가 들렸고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골목을 빠져나오는데 등 뒤에서 누군가 저를 지켜보는 것 같았어요. 햇빛이 밝았는데도 온몸이 차갑게 얼어붙는 느낌이었습니다. 버스 정류장으로 걸어가는 내내 점쟁이의 그 표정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내일 죽기 싫으면. 그 말이 귓가에 맴돌았고 숨쉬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까마귀 한 마리가 제 앞을 가로질러 날아갔어요. 까악까악 울며 낮게 날아가는 모습이 섬뜩했습니다.
까마귀는 제 머리 위를 세 번이나 빙빙 돌더니 전봇대에 앉아 저를 내려다봤어요. 검은 눈동자가 저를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는데 옆에 선 할머니가 상복을 입고 있었어요. 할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어디론가 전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이고, 우리 영감. 오늘 아침에 그만. 할머니의 목소리가 제 귓속으로 파고들었어요. 버스에 올라타니 장례식장 광고가 제 바로 앞 좌석에 붙어 있었습니다. 이십사 시간 장례 상담 문구가 눈에 들어왔어요. 창밖을 보니 검은 차들이 줄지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집 앞 골목 어귀에서 장례 행렬과 마주쳤고 상여가 천천히 지나갔어요. 상여꾼들의 구슬픈 노랫소리가 골목에 울려 퍼졌습니다. 제 앞을 지나가는 상여를 보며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영정사진 속 고인의 얼굴이 잠깐 제 얼굴처럼 보였습니다. 집 앞 계단을 올라가는데 다리에 힘이 하나도 없었어요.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갈 때마다 숨이 가빠졌습니다. 현관문 앞 화분의 국화가 어제까지만 해도 싱싱했는데 하루 만에 시들어 고개를 떨구고 있었어요. 꽃잎이 바닥에 떨어져 있었고 줄기가 축 늘어져 있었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차가운 기운이 온몸을 휘감았어요. 거실이 유난히 어둡고 냉기가 돌았습니다. 난방을 켜놨는데도 집안 공기가 얼음장처럼 차가웠어요. 화장실 거울을 보니 제 얼굴이 창백하게 변해 있었습니다. 눈 밑에 시퍼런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고 입술은 핏기가 없었어요. 거울 속 제 모습이 낯설고 무서웠습니다. 마치 다른 사람을 보는 것 같았어요. 그때 며느리 윤희가 방에서 나왔습니다. 어머니, 어디 갔다 오세요? 얼굴이 왜 그래요? 며느리의 목소리는 차갑고 무관심했어요. 제 얼굴을 보면서도 걱정하는 기색이 전혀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야. 저는 겨우 대답하고 방으로 들어갔어요. 침대에 누웠지만 점쟁이의 그 표정이 자꾸 떠올랐고 온몸이 식은땀으로 젖었습니다. 천장을 보니 그림자들이 이상하게 움직이는 것 같았어요. 밤이 깊어지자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창밖을 보니 달이 유난히 밝았고 바람 소리가 으스스하게 들렸어요. 나뭇가지가 창문을 긁는 소리가 마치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 것 같았습니다. 침대 옆 서랍을 열고 남편의 사진을 꺼냈어요. 삼십 년 전 남편이 세상을 떠나던 날이 떠올랐습니다.
병원 침대에 누워있던 남편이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죠. 순자야, 나 먼저 가도 너무 슬퍼하지 마. 나중에 꼭 데리러 올게. 남편의 목소리가 귓가에 생생했어요. 그때 남편의 손은 차갑고 힘이 없었습니다. 당신 약속 지키려고 오는 거예요? 사진 속 남편을 향해 속삭였어요. 사진 속 남편은 환하게 웃고 있었고 젊고 건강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바람이 세게 불어 창문이 덜컹거렸어요. 창문 틈새로 차가운 바람이 들어왔고 커튼이 흔들렸습니다. 남편 사진을 가슴에 꼭 안았어요. 그래요, 당신. 이제 저도 지쳤어요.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삼십 년 동안 혼자 아이들을 키우고 손주들을 돌보고 이 집을 지켰어요. 하지만 이제 아무도 저를 필요로 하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요즘 며느리는 저를 귀찮아하고 아들은 집에 잘 오지도 않았어요. 손자 준호만 가끔 제 방에 들어와 할머니라고 불러주는 게 전부였습니다. 당신 곁으로 가면 이 외로움도 끝나는 거죠? 제 목소리가 떨렸고 가슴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무너지는 느낌이었어요. 서랍 깊숙한 곳에서 남편이 마지막으로 준 목걸이를 꺼냈습니다. 작은 하트 모양 펜던트였어요. 이거 끼고 당신한테 가면 알아볼까요? 목걸이를 목에 걸었습니다. 차가운 금속이 피부에 닿자 남편의 체온이 느껴지는 것 같았어요. 창밖을 보니 구름이 달을 가렸고 방 안이 더 어두워졌습니다. 그때 복도에서 발소리가 들렸어요. 누군가 제 방 앞에서 멈춰서는 소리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부엌에서 아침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손이 자꾸 떨려서 국그릇을 떨어뜨릴 뻔했어요. 칼질을 하다가 손가락을 베일 뻔했고 가스레인지 불 조절도 제대로 안 됐습니다. 며느리 윤희가 부엌으로 들어오더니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어요. 어머니, 오늘 병원 가세요. 요즘 너무 이상해요. 나 괜찮아. 그냥 좀 피곤한 것뿐이야. 제가 대답했지만 며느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요즘 밤마다 중얼거리시고 혼자 우시잖아요. 제가 무서워서 못 자겠어요. 며느리의 눈빛이 불편함으로 가득했어요. 제가 무섭다는 표정이었습니다. 내가 언제 그랬어? 어제도 새벽 세 시에 거실 나와서 남편 이름 부르셨잖아요. 여보, 여보 하시면서요. 며느리의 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저는 그걸 전혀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앞에 한참 서 계셨어요. 문 열어놓고 그냥 멍하니. 며느리가 덧붙였습니다. 제 기억에는 전혀 없는 일이었어요. 어머니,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요양원 알아보는 게 어때요? 며느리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제 손이 멈췄고 들고 있던 국자를 떨어뜨렸어요. 국자가 바닥에 떨어지며 쨍그랑 소리가 났습니다. 뭐라고? 저희도 힘들어요. 어머니 혼자 두기도 불안하고 요양원이 더 안전할 것 같아요. 며느리의 말이 비수처럼 제 가슴에 꽂혔습니다. 준호 학원비도 올랐고 저희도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어요. 며느리가 계속 말했어요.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이 집을 지키고 손주를 돌보고 집안일을 했는데 이제 필요 없으니 버리겠다는 거였어요. 알았어. 내가 알아서 할게. 저는 겨우 그 말만 하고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문을 닫자마자 주저앉았어요. 가슴이 찢어질 것처럼 아팠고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방 안에 혼자 앉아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회색 하늘이 무겁게 드리워져 있었어요. 비가 올 것 같은 날씨였습니다. 이제 정말 끝인가? 점쟁이의 말, 며느리의 차가운 시선, 남편의 꿈이 모두 연결되는 것 같았어요. 서랍을 열고 오래된 편지 한 통을 꺼냈습니다. 남편이 세상 떠나기 전에 쓴 편지였어요. 노랗게 바랜 편지지에는 남편의 떨리는 글씨가 적혀 있었습니다. 순자야, 내가 없어도 꼭 행복하게 살아. 하지만 너무 힘들면 나를 찾아와도 괜찮아. 편지를 읽으며 눈물이 쏟아졌어요. 당신, 이제 정말 저를 데리러 오는 거예요? 손이 떨렸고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옷장을 열고 가장 좋은 한복을 꺼냈어요. 남편 제사 때 입던 검은색 한복이었습니다. 오랜만에 꺼낸 한복에서 나프탈렌 냄새가 났어요. 거울 앞에 서서 한복을 입어봤습니다. 이렇게 입고 가면 당신이 알아볼까요? 거울 속 제 모습이 낯설었어요. 화장을 하고 머리도 단정히 빗었습니다. 립스틱도 발랐고 귀걸이도 했어요. 남편이 좋아하던 향수도 뿌렸습니다. 그때 방문 밖에서 손자 준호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할머니, 할머니 어디 있어요? 오늘 숙제 도와주신다고 했잖아요. 준호의 밝은 목소리에 잠시 망설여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준호는 한참 문을 두드리다가 할머니 화났어? 하며 가버렸습니다. 창밖을 보니 해가 지고 있었고 내일이면 모든 게 끝날 것 같았어요. 점쟁이가 말한 그 내일이 곧 오는 거였습니다. 밤 열 시가 넘자 집안이 조용해졌습니다. 며느리와 아들, 손자 모두 잠든 시간이었어요. 복도에서 코 고는 소리가 들렸고 시계 초침 소리만 똑딱똑딱 울렸습니다. 저는 조용히 방문을 열고 거실로 나왔어요. 맨발로 차가운 마루를 밟으며 부엌으로 갔습니다. 냉장고를 열고 아들이 좋아하는 반찬들을 꺼내 식탁에 차렸어요. 된장찌개, 갈치조림, 나물무침, 김치. 손이 떨렸지만 정성껏 하나하나 예쁘게 담았습니다. 이게 마지막이구나. 식탁을 보며 눈물이 났어요. 삼십 년 동안 매일 아침 차리던 밥상이었습니다. 서재로 가서 편지지를 꺼냈어요. 떨리는 손으로 아들에게 먼저 편지를 썼습니다. 준수야, 엄마가 미안하다. 너한테 짐이 돼서. 엄마는 너를 정말 사랑했단다. 딸 미경이에게도 편지를 썼어요. 미경아, 너는 착한 딸이었어. 엄마를 걱정해줘서 고마웠어. 손자 준호에게도 짧은 편지를 남겼습니다. 준호야, 할머니 용서해줄 수 있겠니? 할머니는 준호가 제일 보고 싶을 거야. 편지를 다 쓰고 나니 새벽 두 시였어요. 거실 소파에 앉아 가족 사진들을 하나씩 꺼내봤습니다. 아들이 어렸을 때 사진, 딸의 결혼식 사진, 준호가 태어난 날 사진. 행복했어? 정말 행복했는데. 사진을 쓰다듬으며 오열했어요. 눈물이 사진 위에 떨어졌고 손으로 닦아냈습니다. 그때 갑자기 현관문 쪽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또각또각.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였습니다. 여보, 당신이에요? 제 심장이 멈출 것처럼 두근거렸습니다. 천천히 현관문 쪽으로 걸어갔어요. 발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고 숨소리도 거칠어졌습니다. 현관문 손잡이에 손을 올렸어요. 차갑고 단단한 쇠 느낌이 전해졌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만나는 거네요. 문을 열려는 순간 뒤에서 불이 켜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현관문을 열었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차가운 새벽 공기만 얼굴을 스쳤어요. 복도는 텅 비어 있었고 비상구 표시등만 희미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당신, 어디 있어요? 복도를 둘러봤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그때 뒤에서 불이 켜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돌아보니 딸 미경이가 거실에 서 있었어요. 엄마, 이 새벽에 뭐 하세요? 미경이의 얼굴이 놀라움으로 가득했습니다. 미경아, 너 왜? 엄마 걱정돼서 왔어요. 점집 다녀온 후로 이상하시잖아요. 미경이가 제 손을 잡았어요. 미경이의 손은 따뜻했습니다. 식탁 위의 반찬들과 편지들을 본 미경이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엄마, 이게 뭐예요? 이 편지들은. 미경이가 편지를 집어들더니 눈물을 흘렸습니다. 엄마, 설마 엄마. 미안해. 엄마가 너희한테 짐이 되는 것 같아서. 제가 말했지만 미경이는 고개를 저었어요. 무슨 소리예요? 엄마가 무슨 짐이에요? 미경이가 저를 꼭 안았습니다. 며느리가 요양원에 보내자고 했어. 나 혼자 두기 불안하다고. 그건 걱정해서 그런 거예요, 엄마. 우리가 엄마를 버릴 리가 없잖아요. 미경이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그때 방문이 열리며 아들 준수와 며느리 윤희가 나왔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준수가 잠에서 덜 깬 얼굴로 물었어요. 식탁 위 편지를 본 준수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엄마, 이게... 준수가 편지를 읽더니 눈물을 흘렸어요. 엄마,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엄마한테 관심을 너무 안 가졌어요. 며느리 윤희도 당황한 얼굴로 다가왔습니다. 어머니, 제가, 제가 잘못 말씀드렸나 봐요. 저는 그냥 어머니 건강이 걱정돼서. 윤희의 눈에도 눈물이 맺혔어요. 가족들이 모두 거실에 앉았습니다. 준호도 잠에서 깨어 제 옆에 앉았어요. 할머니, 어디 가려고 했어요? 준호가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미경이가 점집 이야기를 하자 준수가 휴대폰을 꺼냈어요. 엄마, 그 점집 말이에요. 며칠 전에 뉴스에 나왔어요. 준수가 뉴스 기사를 보여줬습니다. 점집 사기주의. 불안감 조성에 고액 부적 판매. 기사를 읽는데 손이 떨렸어요. 그 점쟁이가 어르신들 겁주고 비싼 부적 팔아서 고소당했대요. 준수가 설명했습니다. 그럼 내일 죽는다는 게 거짓말이에요, 엄마. 엄마 겁주려고 한 거예요. 미경이가 제 손을 꼭 잡았어요. 그 순간 제 가슴 속 무거운 돌덩이가 사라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며느리 윤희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어머니, 제가 요양원 말씀드린 건 어머니가 밤에 자주 중얼거리시고 악몽 꾸시는 것 같아서요. 병원에 한번 가보시면 어떨까 해서 그랬어요. 어머니 혼자 두기 불안해서. 윤희의 눈빛이 진심이었습니다.
제가 오해했구나. 저는 며느리의 손을 잡았어요. 준수가 말했습니다. 엄마, 우리 다 같이 병원 가요. 요즘 노년 우울증 치료 잘 된대요. 그리고 엄마, 우리가 더 자주 올게요. 제가 너무 바빠서 엄마한테 소홀했어요. 준수의 목소리에 눈물이 섞여 있었어요. 준호가 제 품에 안기며 말했습니다. 할머니, 안 가는 거지? 할머니 없으면 나 어떡해. 창밖을 보니 어느새 해가 뜨고 있었습니다. 어제 그렇게 무섭던 아침이 오늘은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미안해. 다들 미안해. 엄마가 너무 외로워서. 엄마, 이제 우리가 더 잘할게요. 우리 함께 있어요. 미경이가 저를 안았고 준수와 윤희, 준호도 다가왔습니다. 온 가족이 저를 안아줬어요. 당신, 아직은 아닌가 봐요. 저는 마음속으로 남편에게 속삭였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요. 이 아이들이랑 조금만 더 있을게요. 남편 사진을 보니 사진 속 남편이 웃고 있는 것 같았어요. 식탁 위에 놓인 편지들을 미경이가 조심스럽게 정리했습니다. 엄마, 이 편지들은 제가 보관할게요. 나중에 우리 모두 행복할 때 다시 읽어봐요. 준수가 부엌으로 가서 아침 준비를 시작했어요. 엄마가 차려놓은 반찬으로 아침 먹을까요? 오랜만에 다 같이. 며느리 윤희도 함께 부엌으로 갔습니다. 어머니, 제가 국 끓여드릴게요. 제대로 못 드신 것 같아요. 저는 거실 소파에 앉아 그 모습을 지켜봤어요. 가족들이 부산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꿈만 같았습니다. 준호가 제 옆에 바짝 붙어 앉더니 말했어요. 할머니, 우리 오늘 같이 공원 갈까요? 할머니랑 산책하고 싶어요. 그래, 우리 준호랑 산책 가자. 제 목소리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창밖으로 아침 햇살이 쏟아져 들어왔어요. 어제까지 무겁게 느껴지던 그 햇살이 오늘은 따뜻하게 제 어깨를 감싸줬습니다. 점쟁이의 말은 거짓이었고 제가 본 모든 징조들도 제 불안한 마음이 만들어낸 착각이었어요. 진짜 문제는 죽음이 아니라 외로움이었습니다. 가족들이 저를 사랑하고 있다는 걸 잊고 있었던 거예요. 엄마, 밥 먹어요. 준수가 저를 불렀습니다. 식탁에는 따뜻한 국과 반찬들이 놓여 있었고 가족들이 모두 자리에 앉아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자, 어머니 여기 앉으세요. 윤희가 제 자리를 당겨줬습니다.
오늘부터 우리 매일 같이 아침 먹어요. 제가 일찍 일어날게요. 준수가 말했어요. 나도 엄마 자주 올게. 주말마다 올게요. 미경이도 약속했습니다. 저는 숟가락을 들고 국을 한 입 떠먹었어요. 따뜻한 국물이 목을 타고 넘어가며 온몸에 온기가 퍼졌습니다. 맛있다. 정말 맛있어. 눈물이 또 흘렀지만 이번엔 행복한 눈물이었어요. 여러분은 가족들에게 마지막으로 사랑한다고 말한 게 언제인가요? 순자 씨처럼 외로움 속에서 잘못된 선택을 할 뻔한 적은 없으셨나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어떻게 다가왔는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어떻게 극복하셨는지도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매일 한 편 당신의 마음을 사로잡는 오디오 영상 드라마를 들려드립니다. 인생사연TV 서프라이즈에서 인생의 진한 감동을 만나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